한국 연예계에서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기쁨과 행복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녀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과 낙관적인 정신을 통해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가져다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 매 발걸음마다 감미로운 멜로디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비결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탁월한 의사소통 능력과 유쾌한 유머 감각에 있다. 박지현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독특하고 창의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놀라게 한다. 그는 노래와 유머러스한 촌극을 가감없이 결합해 시청자들에게 재미있고 창의적인 순간을 선사한다. 박지현은 요리에 자신이 없었지만 방송된 요리대회에 참가해 의욕과 긍정적인 성격을 드러냈다. 비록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순수함과 긍정적인 면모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열정과 노력으로 불가능은 없다는 것을 증명했다. 무대 밖에서도 박지현은 자선활동에 참여하고 자신의 재능을 바쳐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전하는 빛나는 모범이다. 그는 정기적으로 아동병원을 방문해 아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노래를 불러듣는 이들의 마음을 녹이고 있다. 하지만 가장 특별한 점은 박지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팬들과의 자연스러운 소통이다. 그는 항상 자신의 성실함과 유머로 관계를 형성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의 기여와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박지현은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 기쁨과 희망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의 이름은 낙천주의와 행복의 상징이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입니다. 그녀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마다 항상 사람들에게 미소와 행복을 선사하는 박지현은 기쁨이 우리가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전파할 수 있는 것임을 증명합니다.